동부 시간으로는 8월 14일 12시경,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8월 15일 02시경 아이티에서 규모 7.2 강진이 발생했습니다. 최소 304명이 사망했고요. 이번 규모 7.2는 넓은 지역에 걸쳐 심한 피해를 입히며 1년에 약 18건 정도가 전 세계에서 발생한다라고 합니다. 아이티에서는 7.2 강진이 낮에 발생했고 최소 304명이 사망했다. 미국 지질조사국 USGS에서는 아이티에서 규모 7.2 지진이 일어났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수도 포르토프랭크에서 서쪽으로 78마일 떨어진 곳에서 발생했다라고 하는데 현재도 규모 4 이상의 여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 아이티는 야구로 유명한 도미니카 공화국 바로 옆에 있는 나라입니다. 그리고 쿠바와 자메이카의 바다를 맞대고 있는 나라다. 지진하면 환태평양 조산대를 떠올리곤 하는데요. 이곳 역시도 환태평양 조산대입니다. 보시면 멕시코, 코스타리카, 콜롬비아, 페루, 칠레 이 전체가 환태평양 조산대에 있으면서 이 지역은 캐러비안 판이다라고 해서 도미니카, 푸에르토리코, 코스타리카, 과테말라, 쿠바 이 지역은 캐리비안 판이다. 환태평양 조산대의 일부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티 역시도 지진이 자주 일어나고 있는 곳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규모 7.2의 지진이 금일 발생했고요. 304명 이상의 지금 사망자가 발생하고 있다. 이 환태평양 조산대는 일본과 알래스카, 그리고 미국 서부, 멕시코, 그리고 남미, 뉴질랜드까지 환태평양 조산대는 불의 고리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이 불의 고리는 3,500만 년 이상 존재해 왔고요. 여러 지각판이 겹쳐서 만들어진 구조이기 때문에 지각 변동에 따라서 지진들이 일어날 가능성이 굉장히 큰 지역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일본 지역의 경우에는 유라시아판과 그리고 필리핀판이 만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쪽 지역에 상당한 지진이 나타나고 있고요. 북아메리카 지역 역시도 코코스판과 캐리비안 판이 만나는 부분에서 상당히 큰 지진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이 불의 고리 환태평양 조산대는 지진과 화산활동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이 계속적으로 주의를 기울여야 되고요. 환태평양 조산대는 과거 3,500만 년 전부터 존재해왔습니다. 그리고 과거 2억 1천만 년 전 트라이아스기 후기에 이 판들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지진과 화산 활동을 통해서 지각판의 변화가 나타났고 서로 간의 다른 지각판이 섭입되면서 현재의 불의 고리가 탄생했다. 언제고 지진과 화산 활동이 계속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주의를 요하는 부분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2021년에는 많은 기후변화가 일어나고 있고요. 특히 유럽의 홍수사태, 그리고 일본의 홍수, 중국의 홍수와 태풍, 이런 상황들이 계속적으로 반복되면서 지구가 노화된 게 아닌가, 지구가 상당히 몸살을 앓고 있다라고 볼 수도 있고요. 지구 앞으로는 기상변화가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상당히 큰 피해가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기상변화에 귀를 기울이시고 전세계 기상예보 모델을 바탕으로 해서 빠르고 정확한 정보를 얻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